부동산 경매를 해야 되는 세 가지 강력한 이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부동산 경매는 가장 안전한 부동산 취득 방법이다. 여러분들 부동산 경매는 사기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법원이 중개를 하기 때문이죠. 상당히 중요하죠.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될 몇 가지 인수조건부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법원도 이 부분은 알려드리거든요. 그러면 이 부분만 공부하시면 상당히 안전하겠죠. 두 번째, 원시취득이라는 권리를 득하게 됩니다. 부동산을 통해서 여러분들 일반 승계인하는 일반 매매보다 특별 승계인의 자격 조건이 부여가 되면 이전 소유자의 채무나 이런 것들을 인수하지 않습니다. 다만 법률상 인수해야 되는 몇 가지 조건은 배우시게 되면 낙찰자로서 크게 부담이 없는 권리를 득하게 되고요. 두 번째, 원시취득이라는 것은 제가 제 이름부터 다시 등기가 깨끗하게 말소가 돼서 제 이름부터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강력한 이유 세 번째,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고요. 낙찰가는 높게 쓰지만 실제 투자금은 적게 입찰보는 기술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낙찰가 낮게 받는 거 당연히 경매에 대해서 아시죠? 하지만 누구나 알 수 없는 내용 기술 중에서 채권 매입 경매 기술을 통하면 낙찰가는 높게 썼지만 실제 투자금은 상당히 작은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. 아주 오래된 고전 기술인데요. 경매당이 이 기술을 여러분들에게 전수하고 있습니다. 경매당과 함께하면 여러분들 특전이 하나 더 있어요. 뭐가 있냐면 컨설팅 1회 무료 이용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경매당과 함께 공부해 보시는 거는 어떠신가요?